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지수입니다. 2차 장마가 시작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길게 이어지겠는데요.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여 황해중부로는 해수욕 즐기기 어려운 날이 되겠습니다. 그럼 황해중부 해수욕지수 보실까요? 비가 많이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해수욕장들의 나쁨과 매우 나쁨 켜졌습니다. 게다가 모든 해수욕장에서 바람이 매섭겠는데요. 해수욕보다는 실내에 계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황해 남부는 보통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이 해역 역시 빠른 흔들바람이 불겠는데요. 되도록 무리한 입욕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주해협은 초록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대체로 오후에 바람이 조금 불겠으니까요. 안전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대한해협은 구조라 해수욕장에서 해수욕 즐기기 좋겠습니다. 반면 부산에 자리한 해수욕장들은 바람이 거세겠고요. 일광과 임랑 해수욕장은 수온이 18도 내외로 낮겠습니다. 동해 남부는 물결이 낮게 일겠는데요. 좋음 뜬 곳 어디로든 떠나기 괜찮겠습니다. 진하해수욕장은 바람이 초속 10m 내외로 불겠으니 위험한 행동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동해 중부는 대부분의 해수욕장에서 오후에 비가 약간 내리겠습니다. 오전에 해수욕 마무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주 남부는 대체로 무리 없이 해수욕할 수 있겠는데요. 다만 협재와 이호태우 해수욕장은 바람이 다소 불 수 있으니 계획 세우실 때 참고하시죠. 스킨스쿠버는 문섬에서 파고가 높겠고 유속도 빨라 다음을 기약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성산 일출봉 근처 해역에서는 유속이 빠르겠으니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서핑은 만리포 해수욕장에서 파양이 좋지 않겠고 바람이 다소 불어 나쁨 들어왔고요. 송정 해수욕장은 오전에 서핑하기 좋은 바다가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파조기가 짧아지겠고 바람도 다소 불겠으니 오전에 서핑 즐겨보시죠. 이상 내일의 해양레저지수였습니다.